이유를 제시하기.
그쵸. 정부가 공공재 생산해야 되는 이유를 어, 설명하기 위해서 라고 말하면 되겠지? 국방 서비스의 예시 나와 있고요. 자, 한번 우리 보지 말고 얘들아 다 썼죠 이거? 시간도 필요해? 이윤이? 어, 다 했죠? 현재도 보지 말고 머릿속으로 정리하면서 같이 한번 맞춰보자. 다시 한번 맞춰보자. 보지 말고 머릿속으로 정리하면서 맞춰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좀 물어볼게. 우리 오랜만에 졸리니까 안 졸리게. 오늘 며칠이니? 넷밖에 없어서. 그쵸? 자, 어, 혜윤이부터. 빨리 왔으니까 혜윤이부터. 자, 혜윤아, 추론적 읽기란 뭐예요?
글에 명시되어 있지 않은 것을 구체적으로.
음. 뭐라고?
네?
명시되어 있지 않은 거를 뭐 어떻게 한다고?
헤아리며 읽는.
그치, 짐작하면서 헤아리며 읽는 게 추론적 읽기입니다. 자, 명시적으로 나와 있지 않은 거를 짐작해서 읽는 것이 추론적 읽기죠. 어, 그래서 문제가 너네 풀어봐서 알겠지만 문제도 비슷한 방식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전통적인 경제학이 나오잖아. 이게 주된, 주된 내용이잖아요. 어, 대놓고 전통적 경제학의 인간에게 특징이 뭐냐라고 안 물어보지. 문제가 어떻게 나오니? 다 예시를 들죠. 다 친구 말을 듣고 주식을 산 A씨 이런 식으로 나온단 말이야. 그게 뭐야? 그게 추론적 읽기잖아요. 그래서 문제도 같은 방식으로 나올 겁니다. 명시적으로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돌려서 말하는 거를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 그다음에 현진아, 어, 근데 추론적 읽기가 필요한 이유가 뭐예요?
어, 그 글에 생략되어 있는 부분을 알기
음, 그치, 생략되어 있기도 하고 명시적으로 안 쓰는 거지. 자, 그 다음 또 생략하고 또 의도적으로 숨기는 경우도 있어요.
위해.
어, 생략은 너무 많아서 빼는 거고, 숨기는 거는 일부러 양이 많든 적든 의도적으로 숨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생략하는 이유가 뭐죠? 음, 현진아 하는 김에 계속.
아, 그래요?
음,
너무 내용이 많아.
내용이 많아서. 요, 그래서 뭐라고 표현했냐면요. 전달의 효율성 때문에. 이렇게 얘기했어. 전달의 효율성 때문이다. 같은 얘기야. 너무 내용이 많아. 똑같은 얘기 반복돼. 그럴 때는 일부러 빼버려가지고 효율성을 높인다라는 겁니다. 자, 숨기는 이유는요. 표현 효과 때문이었어요. 표현 효과. 너희 머릿속으로 따라와야 돼. 표현 효과. 자, 그래서 어, 요 얘기했죠. 표현 효과라는 거는 문학 할 때 다 말해버리면은 감동이 없어. 시작하자마자 주제가 뭡니다 라고 하면 재미가 없죠. 감동이 없어. 그러니까 일부러 숨겨놓는다라는 식으로 생각하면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생략하고 숨긴다. 개념과 필요성에 대해 알아봤고요. 자, 우리가 추론, 어, 추론해서 읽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었어요.
자, 크게 두 가지. 첫 번째는 숨겨진 내용을 찾는 방법이었고요. 두 번째는 숨겨진 주제를 찾는 방법이었습니다. 자, 현수야, 숨겨진 내용을 찾는, 숨겨진 내용을 추론하는 방법은 뭐가 있었어?
배경 지식이나 경험이나 표지, 표지를 어, 사용.
음, 음. 그쵸. 그래서 이거는요, 글 외부적으로, 글 외부적으로는 배경 지식과 경험이 있었고, 글 내부적으로는 표지가 있었어요. 어, 기억나죠? 어떤 예시가 나왔는지. 고양이 암컷 나오는 예시 있었고, 그 다음 또 어떤 예시 있었죠? 이번에는 실, 실수 안 하기 위해서 더 열심히 하겠다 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표지랑 배경지식 경험, 어떤 거에 해당하는지를 알아야 돼요. 이거 그냥 추론하는 게 아니라. 자, 그 다음에 소은아, 이번엔 주제를 추론하는 방법. 음.
글이 생산된 맥락을 고려.
이때는 글이 생산된 맥락을 아는 것이 중요했어요. 맥락. 근데 맥락이라는 말 좀 추상적이잖아. 맥락이 정확히 뭐예요? 어, 맥락. 이런 거죠. 세 가지를 들었을 때 뭐랑 뭐랑 뭐를 중심으로 보는 게 맥락이 있는 거다 라고 했습니다. 뭐였죠?
만들어진 시기랑
어. 비스무리해 지금. 어, 어 그쵸?
누가 만들었는지.
배경. 그 다음에 누가 만들었냐? 만든 주체. 그 다음에 만든 목적. 자, 요거를 한마디로 맥락이라고 한 거였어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서 예시를 두 가지 들었어요. 혜윤이 들어왔다. 혜윤아, 요거 설명하면서요, 예시를 두 가지 들었어. 자, 요런 글을 읽을 때는 여기에 맞춰서 맥락을 이해해야 되고요. 요런 글을 읽을 때는 여기에 맞춰서 맥락을 이해해야 된다. 이렇게 설명했거든. 자, 어떤 예시를 들었죠?
소설,
소설. 그치, 소설일 때는.
인물사건,
아, 예, 좋아요. 지겹게 하는 그거죠. 인사배. 지겹게 나오는 인물사건 배경 필요하다는 거. 두 번째, 기사문.
기사.
기사문일 때는 어떻게 우리가 유의해야 돼요? 어떻게 맥락을 읽죠? 거의 다 왔는데 지금. 자, 뭐예요 우리가? 여기선요? 현진이 흑기사. 뭐예요?
생략된 운동가?
표현. 표현이랑 내용 제시 방법이었어.
그래서 표현은 거기 나와 있는 문장, 문장이 어떻게 되는지였고요. 내용 제시 방법은 예를 들어서 뭐 그래프를 어디다가 넣을지, 사진을 어떻게 넣을지 이런 것들 얘기하는 거였어. 위치를 어떻게 할지. 그래서 기사문은, 기사문은 표현이나 내용 제시 방법이 중요하다 라고 했었습니다. 이게 추론적 읽기에 대한 전체적인 개괄이었어요. 그래서 어, 문제 풀 때도 사실 많이 나오는 것도 우리가 요거 좀 나- 요거 조금 유의해서 문제 봐야 되는 거였고, 그쵸? 기억나죠? 요거 유의해야 되는 거였고요. 그 다음에 이 글하고 연관을 짓는다라고 하면은 추론적 읽기니까 어, 요거 가지고 문제가 계속 나오는데 예시들을 보여주면서 얘가 전통적인 인간에게 해당하는지 안 하는지 계속 물어볼 거야. 전통적인 경제학에 인간에게 해당하는지 안 하는지. 자, 그러면 우리 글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우리가 읽었던 글. 자, 삼십육 점 오 도 인간의 경제학이라는 글이었는데요. 자, 요거 일단 내가 요 얘기를 좀 해준 다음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전통적 경제학에 대한 일단 이야기가 시작을 했는데, 자, 현수야, 전통적 경제학에서 바라보는 인간형 뭐였어요?
어, 자신의 이익을 합리적으로 이기적으로 추구하는 어,
어, 그치. 그치. 호모 에코노미쿠스인데 그게 누구냐면은 방금 얘기했던 자신의 이익을 합리적으로 추구하는 사람이었어요. 자, 그래서 어, 앞으로는 호모만 쓸게. 너무, 너무 길어 이름이 이 친구가. 자, 이 친구인데요. 요걸 우리가 좀 제대로 이해할 필요가 있어. 문제 풀 때 계속 나오는 부분인데요. 어, 우리가 헷갈리는 게 사실 이런 거예요. 물론 너네가 안 헷갈렸을 수도 있어. 이런 건데 뭐냐면은 우리가 실험을, 실험 내용을 봤잖아요. 상자가 두 개였어. 얘들아. 흰색하고 뭐 있었니? 푸른색. 근데 요 글에서는 친절하게 우리한테 계산까지 해줬어. 계산을 해보니까요. 둘 중에 어디에 넣는 게 더 이득이었어요, 얘들아? 둘 중에. 여기다 넣으면 오만 원 받고요. 여기다 넣으면은 이십오만 원 받을 수 있었거든, 개인이. 그래갖고 총 합치니까 다섯 배를 더 받을 수 있었어. 그래서 이거를 약간 헷갈리는 게 이런 거야. 그래서 우리가 아, 장기적으로 보면은 흰색이 아니라 푸른색으로 넣는 게 더 이득이지 않을까? 이런 식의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뭐에, 아, 뭐에 포커스를 맞춰야 되냐면은, 자, 보자. 어, 자신의 이익을 너는 이번에 문제 푼 것 중에 비슷한 거 나왔었거든요. 친구의 말을 듣고 주식을 산다. 기억나죠? 땅을 산다. 이런 것들이었어. 자, 그래서 이거 우리가 문제를 풀 때요. 이익을 추구한다에만 포커스를 맞추면 되게 헷갈려요. 이것도 이익을 둘 다 추구하는 거거든. 흰색이든 푸른색이든 다 이익을 추구하는 거야. 중요한 거는 요 말인데 합리적으로 추구했다는 건데요. 자, 얘들아. 어, 개인적인 입장에서 흰색에 넣는 게 더 이득인 이유가 뭐였어, 그때? 저번 시간에 얘기했을 때. 푸른색에 넣으면 이십오만 원 받을 수 있잖아. 근데 왜 개인의 이득을 보려면 흰색에 넣어야 될까? 그때 설명하기로.
천 원 받아.
어. 천 원 벌써 오천 원, 오백 원, 천 원과 오백 원 차이니까.
개인적으로는 더 많이 받아요.
다 같이 푸른색에 넣자고 하면은 내가 더 많이 받을 수 있잖아.
위에는 흰색에 넣고 나머지만 푸른색에 넣으면 더 이득이에요.
어, 자, 그래서 이런 거예요. 뭐냐면은, 지금 말한 게 뭐냐면요. 어, 내가 흰색에 넣는 거, 이거는 내가 백 퍼센트 관리할 수 있는 확률이죠. 백 퍼센트야. 여기 넣으면요, 백 퍼센트 확률로, 어, 나는 천 원을 받을 수가 있는 거야. 오백 원을 더 벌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다, 여기다 넣으면요, 어, 장기적으로 이건 이득일 수도 있어. 근데 그건 뭐야? 불확실한 투자죠? 백 퍼센트가 아닌 거야. 불확실한 투자인 거죠. 예를 들어서, 어, 지나가는 사람이 나한테 귀뜸한 거야. 자, 우리 다 같이 푸른색에 넣기로 했어요. 님도 넣어주세요. 라고 말을 한 거야. 어, 그 말을 들었다고 하더라도 백 퍼센트는 아니야. 이거는 내 손에서 결정되는 게 아니죠. 다른 사람의 선택에 내가 의존해야 되는 거잖아. 자, 그렇게 보면은 이 호모 에코노미쿠스는 이익을 합리적으로 추구하잖아. 이 합리적이라는 거는 자기가 백 퍼센트 할 수 있는, 선택할 수 있는 이득이라는 뜻이거든요. 다른 사람의 퍼센트에 기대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문제 풀 때 다른 사람의 소문을 듣고 골랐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게 소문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뭐 전문가의 말을 들었다라고 해도 크게 달라지는 건 없는 거야. 내가 고르는 게 아니죠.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런 측면에서 접근하면 되고요. 그래서 이익을 추구한다만 보는 게 아니라 합리적이다라는 걸 봐야 돼. 이 합리적이라는 게 내가 다, 어, 내가 계산할 수 있는 거, 내 영역에 들어있는 거라는 뜻입니다. 문제 풀 때 이 생각 계속 해야 돼요. 요것만 보지 말고 요것까지 같이 봐야 된다. 그래서 그 문제가 약간 난 풀면서도 좀, 어, 아리까리한 느낌이 있던 게 그런 거죠. 어, 다른 건 돈을 버는 건데 내가 돈 백만 원에서 알뜰살뜰하게 사는 건 이득을 보는 느낌은 아니었잖아. 문제 기억나죠? 어, 기억, 기억나죠? 그래서 어, 이게 이득인가 싶은데 합리적이다라는 측면에서 만든 거지. 왜냐면 그건 내가 다 관리하는 거니까. 내가 돈을 쓰고 안 쓰고를 내가 정하는 거니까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일단 삼십육 점 오 도 요 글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전통적 경제학에서는 호모 에코노미쿠스라고 봤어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자, 호모 에코노미쿠스 요 관점과 반대되는 의견이 있었죠. 이름도 안 나왔어요. 최근 경제학이라고 하는. 자, 최근 경제학에서는 이거에 대해서 반기를 들었대요. 그럼 어떤 의견인 거야? 인간은 호모 에코노미쿠스가 아니다라는 의견이었어요. 아니다라는 의견이었어요. 인간은 호모 에코노미쿠스가 아니다라는 의견. 이거에 대한 증명을 실험을 통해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전제 조건 하에서 내용이 진행이 됐습니다. 자, 한번 물어볼게요. 자, 실험 얘기하기 전에 나왔던 게 공공재에 대한 설명이었어요. 이 실험을 백 퍼센트 이해하기 위해서는 공공재라는 거 알아야 돼요. 자, 소문아, 공공재가 뭐예요?
나라 사람이 공동으로 쓰거나
공동으로 소비하는 거야. 여러 사람이 공동으로 소비하는 거. 근데 이 공공재는 특이한 점이 하나 있었어요. 특징이 있었어. 뭐였니?
시장에서 취급받는
시장에서 취급하기가 힘들다. 왜 힘들어요?
비용을 안 낸 사람도 쓸 수 있어.
그치. 시장 취급이 안 돼. 시장 취급이 안 되는 이유는 비용을 안 낸 사람도 혜택은 같이 얻으려고 하니까. 이 얘기였습니다. 자, 그러면서 예시를 든 게 뭐였죠, 여러분들? 국방 서비스, 군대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그래서 돈을 안 내놓고도 나를 지켜줄 거라고 여기기 때문에 국방 서비스 같은 거는 기업이 할 수가 없다라는 예시를 들었던 거죠. 자, 예시가 나왔다라고 보면 되고요. 자, 그래서 알 수 있는 거, 시장이 취급 못하면 누가 해야 돼요? 정부가 해야지. 자, 그래서, 그래서 정부가 해야 된다. 정부가 생산 공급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혜연아. 자, 근데, 음, 근데 여기서 호모 에코노미쿠스를 다른 말로 불러요. 그치? 다른 말로 불러. 뭐라고 부르니? 이기적인 사람이라고 해요. 이기적인 사람. 같은 말이야. 이기적인 사람. 자, 이기적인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을 하는데요. 자, 이기적인 사람은 공동체에 대해 어떤 태도 보여요?
필요하다고
음.
필요하지
필요하다고 생각하면서 필요하지 않다고 말한다. 이거 중요해요. 이거 문제 자주 나오거든. 그래서 필요하다고 생각은 해. 근데 필요하지 않다고 말합니다. 왜?
지금이라면서
어, 돈 내기 싫어서. 어, 필요하다고 말하면 돈 내야 돼. 그러니까 생각만 해. 말은 안 해. 필요하지 않다고 말하면 돈을 안 내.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만들면 혜택은 받아야지 하고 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기적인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고, 자, 어, 현진아, 그런 이기적인 사람을 여기서 어떤 사람이다 라고 말했니?
호모
아, 그거 말고.
그거 아니에요?
어, 요런, 요런 놈들. <laughs> 요런 놈들은 얘네랑 같다. 삼십 배 내야 돼. 돈을 벌금 삼십 배 내는 놈들이야, 이거.
무임승차.
무임승차자랑 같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거는 무임승차자랑 같다라는 이야기했습니다. 무임승차자와 같다라는 이야기를 했어. 여기까지가 이제 공공재에 대한 설명이었어요. 다들 이해 잘하고 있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실험을 통해서 알고 싶은 건 뭐예요? 선수야, 알고 싶은 건 뭐야, 그래서?
음, 무임승차를 할 수 있는 상황에서 무임승차를 사람들이 할지 안 할지.
음.
만약에 전통적 경제학의 입장이 맞으면은 무임승차를 할 수 있으면 다 무임, 다 무임승차를 하겠죠. 그치? 최근 경제학의 입장이 맞으면은 무임승차를 다 하진 않을 거야. 요거죠. 그래서 실험을 통해서 확인해 보는 겁니다. 과연 사람들이 다 이기적일까? 다 무임승차를 하려고 할까에 대한 실험이 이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자, 얼마 뉴스 보니까 그런 거 나오더라. 무임승차를 하니까 되게 안 좋아 보이는데 실제로 매일매일 무임승차를 하시는 분들이 있죠. 누가 하시니? 노인분들이 하시잖아. 국가에서 공인, 공인된 무임승차자잖아요. 그게 어, 만들어진 지 이제 한참 됐는데 덜, 그걸 손을 댈 수가 없어요. 그분들이 다 투표를 하니까 없앨 수가 없어. 그게 또 적자가 어마어마하대요, 그게. 근데 또 그걸 없애라고 하기도 그런 게 너네 삼 호선, 여기는 오 호선이잖아, 그치? 다 집 이쪽이에요? 다 오 호선 라인인가, 너희들? 삼 호선 혹시 탈 일 있니, 삼 호선? 삼 호선을 타면요, 어르신들이 진짜 많거든? 근데 그분들이 새벽부터 밖에 나가 계셔, 자, 어, 지하철에 계셔요. 어디 가실까? 어디 안 가셔. 그냥 지하철을 타셔. 그분들은, 그러니까 뭘 하려고 가는 게 아니라, 그냥 나와서 할 게 없으니까, 진짜 그냥 소일거리 하려고 그냥 나오셔서 그냥 타는 거야. 그냥 중간에 내려서 거기다 하고 또 탔다가 막 이렇게 하시는 거거든? 그래서 그런 분들을 갈 데가 없는 걸 생각하면 또 함부로 없애기도 그렇고, 그래서 무임승차가 여기서 안 좋게 나왔지만, 또 이렇게 막, 어, 우리가 평상, 평상시에는 무조건 안 좋다라고 하기도 좀 애매한 뭐 그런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그래서 실험에 대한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자, 이것도 보지 않고 해봅시다. 자, 실험. 여러분들, 실험에 대한 설정이 나오게 되는데요. 자, 현수가 한번 쭉 해볼까 또? 어, 이 실험의 설정, 일단, 어, 근데 사실 이 실험은요, 뭐 몇 명이다, 몇 표다 별로 중요하지 않아. 의미가 중요하거든? 근데 일단 우리가 알아야 되니까, 어, 몇 명이 몇 장의 표를 가지고 있는 거야.
열 명이 한 명당 오십 점.
그치. 열 명이 있고요. 한 명당 오십 장을 가지고 있는 게 실험의 설정입니다. 자, 상자는 몇 개?
두.
두 개. 어, 내가 써버렸네. 흰색하고 푸른색. 자, 뒤에는 소원이가 맡아서 해보자. 자, 흰색과 푸른색 상자의 특징.
흰색은 개인이라 적힌
음, 흰색은 개인이라고 적혀 있고요. 푸른색은 공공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공공이라
자, 대놓고 이렇게 사실 실험이 너무 고딩한테 보여주기 위해서인지 너무 뻔해요. 대놓고 개인이라 써있어요. 이렇게 공공이라고. 어쨌든 간에 개인이랑 공공이라고 써있습니다. 자, 계속해볼까, 소은아? 그럼 여기다가 흰색 상자에다가 표를 넣으면은 어떤 일이 생겨요?
혼자
음, 누가 천 원 받아? 돈 넣은 사람이, 돈이 아니라 표 넣은 사람이 본인 천 원. 다른 사람은 빵 원. 자, 푸른 상자에 넣으면요.
다 같이 오백
음, 오백 원을 내가 받는데 다른 사람도 오백 원을 받게 된다 라는 거였습니다. 자, 그리고 요 글이 되게 친절한 게요. 우리한테 수학을 시키진 않아요. 다행스럽게. 수학 너무 싫어요. 그래서 어, 계산을 해줍니다. 자, 만약에 흰색에다가 다 몰빵을 했어요. 다 넣었어. 어떤 일이 생기니? 일단 자, 가진 표를 흰색에다가 다 넣었어. 어떤 일이 생겨? 어, 손이 계속해줘.
오만 원. 혼자, 혼자 오만 원.
오만 원 받죠? 개인으로는 오만 원을 받아. 자, 푸른색 상자에 다 넣으면은
다 같이 이만 오천 원.
그치, 다 같이 이만 오천 원을 받게 되는 건데, 만약에 이거를 열 명이 다 했다 라고 하면은 나는 이십오만 원을 받게 되는 거죠. 야, 돈 진짜 많이 받게 되죠. 이십오만 원을 받게 된다 라는 거. 자, 그리고 만약에 열 명이 똑같은 선택을 했다라고 하면은 여기다가 십을 해서 오십만 원이 되고요. 여기다가 십을 해서 이백오십만 원이 된다. 그래서 총 다섯 배 차이가 난다 라는 거였습니다. 자, 그래서 실험에 대한 내용을 봤는데요. 자, 이 실험에 의미가 있었어요. 자, 혜연아, 흰색 상자에다가 표를 놓는 건 어떤 의미였어?
공공재를 소비하지 않는 이기적
어, 그쵸. 뭐, 뭐를 소비하지 않는?
공공재.
어, 공공재. 어, 무임으로. 정확히 여기서 나왔던 걸로 하면은 공공재에 대한 생산 비용을 내지 않는 사람들. 그쵸? 공공재 생산 비용을 내지 않겠다는 게 흰색이고요. 공공재 생산 비용을 내겠다라는 게 푸른색이었습니다. 왜냐? 오백 원을 생산 비용으로 준 거야. 오백 원 내가 갖고 오백 원은 공공재로 낸 겁니다, 지금. 자, 그런 의미가 있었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현진아. 자, 그러면은, 음, 다섯 배나 차이가 나잖아요. 자, 그러면은, 어, 개인의 입장에서는 어디다가 넣는 게 이득이야?
개인, 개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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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
음. 어? 개인적 관점에서는 어디다가 넣는 게 이득이야? 흰색에 넣는 게 이득이라고 했죠. 왜냐? 다른 사람은, 나는 푸른색 넣는데 다른 사람은 다 흰색이야. 그럼 나 혼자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흰색이 이득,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여기 넣는 게 다섯 배나 큰 이득이었다 라는 게 이 실험의 전체적인 설정이었어요. 그래서 알고 싶은 거는 사람들이 과연 공공재에 얼마만큼 표를 넣을까라는 거였죠. 자, 현수야. 자, 그래서 최종 결과, 실험 결과 어떻게 나왔어요?
음, 의외로 푸른색에 표를 넣는 사람이 많았어요.
음, 푸른색에 표를 넣는 사람들이 많았어. 얼마나 넣니? 사람들이.
본인 표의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음, 거의 절반 가까운 표를 푸른색에 넣습니다. 절반 가까이 자, 이어서 해볼까요? 현실 계속 해볼까? 자, 요거는 자, 우리가 실험 결과는 요건데 요걸 통해 알 수 있는 거. 사람들이 어떻더라는 거.
공공재 생산 비용에 자발적으로 기여함.
음. 어, 너무 좋았어. 이거 지금 중요한 말 들어갔어요. 자발적으로 기여할 때가 되게 중요해. 어, 쌤도 공공재에 지금 기여하고 있어요. 나는 근데 강제적으로 기여하고 있어. 쌤 세금을 내잖아. 난 강제적으로 기여하는데 이 사람들은 선택권이 있는데 자발적으로 기여했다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 자, 그래서 아, 공공재 비용의 생산 비용을 자발적으로 어, 자발적으로 어, 이거 뭐라고 나왔죠? 여기? 감당했다라고 했나? 자발적으로 부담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발적으로 기여했다. 그치? 자발적 기여. 자발적 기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중요한 점이었어. 사람들이 공공재 생산 비용에 자발적으로 기여했다라는 걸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사실 요 이제 글이 추론적 읽기이기 때문에 실험이 다 끝나고 나서 원래는 정리 딱 해줘야 돼. 아, 사람들은 역시 호모, 호모 에코노미쿠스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면 설명해줘야 되는데 그런 거 많이 안 나오죠. 그냥 우리 보고 알아서 해석, 해석하라는 거야. 물론 나오긴 나오지만 되게 짧게 나와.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야? 아, 인간이 실험 결과 알 수 있는 거, 인간이 항상 합리적으로 이득만 추구하는 것은 아니구나라는 걸 알게 된 겁니다. 인간이 호모 에코노미쿠스가 아니구나라는 걸 알게 됐죠. 자, 성훈아, 이걸 알게 된 다음에 이걸 알게 되고 나니까 문제점이 생기는 거야. 아, 그동안 잘못된 게 있었구나라는 문제점을 두 개 알게 됐어요. 어떤 문제점을 알게 됐어?
전통적 경제학 음, 한계?
한계. 어떤 한계?
네.
자, 전통적 경제 이론의 한계를 알게 됐어. 어떤 한계를 알게 됐죠? 이론이 현실을 설명하는데 한계가 있었구나라는 걸 알게 됐어. 왜냐? 그동안 요거를 기준으로 생각했으니까. 자, 두 번째, 두 번째 문제점.
전통적 경제학에 기반한 경제 정책들이 기대한 효과를 내는.
음. 그쵸? 요 이론을 바탕으로 정책을 만들었는데 그 정책도 마찬가지로 한계가 있겠지. 왜냐? 요거를 바탕으로 사람들은 이렇게 할 거다라고 생각하면서 정책을 짰는데 그게 아니었으니까. 그래서 이런 두 가지 문제점을 알게 되었다라는 게 글의 내용이었고요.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하고 싶은 주장은 뭐야? 혜연이가 마지막 마무리해볼까? 중요한 역할을 마지막 맡았네요. 최종적으로 하고 싶은 얘기, 그래서.
그래서 이런 문제가 생겼어. 그래서 어떻게 하세요? 어떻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끝났죠, 이게 마무리가.
검토할 필요,
음, 뭐라고?
검토할 필요.
어, 뭘, 뭘 어떻게 검토해? 자, 기존의 요거 말고 새로운 관점에서 검토할 필요가 있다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새로운 관점에서 검토를 해야 하지 않을까라고 얘기했습니다. 새로운 관점에서 검토를 해야 한다. 새로운 관점이 무슨 관점이에요? 어떤 관점일까, 얘들아? 인간이 호모 에코노미쿠스가 아니라는 관점이죠. 그래서 이런 새로운 관점에서 검토를 해야 된다 라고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너네들이 어, 다 기억하고 있어서 좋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큰 틀에서 보면 되고요. 아까 문제가 나오는 거는 다른 거 어렵지 않아요. 근데 방금 말했던 것처럼 이 부분들 예시 가지고 바꾸는 부분들 조금 헷갈릴 수 있다는 거. 좀 쉬었다가 복습 해설 보고 비판적 읽기 들어가도록 할게요. 아이고. 어디, 어디가?
화장실.